没什么特别的。Yep.
你好。
你好。
你好。 <laughs>
你好。
你好。
뭐 했는데? 뭐 하고 왔어? 아, 넌 끝났어?
음.
이제. 我眼睛反光，没关系啦，反正这里也没有什么不能给你们看的。인사해。
你好. 안녕하세요. 녹음 끝나고 왔습니다.
잘 됐어? Ah, yeah. Like they announced that we're going to perform it in Indonesia.
아,
Yeah, we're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Say something in English.
yeah. We're going. We'll go. Jakarta.
Where? Oh, yeah. We will.
Jakarta.
Is this your first time?
Yeah.
Oh, really? Same. Hello?
<laughs> Yeah.
Hello? When does you respond?
안
Is there anything you want to try or want to eat at Indonesia?
I think
You think? You want?
おすすめください。 <laughs>
나 약간 그런 거 약간 먹어보고 싶어. 전통 음식? 전통 음식 약간 전통 아니 란 라고 하지 않나? 문화 traditional food?
아, 전통 음식?
전 어떻게 발음해?
아, 전통.
전통 음식 그런 거 먹어보고 싶어. 약간 전통.
중국어로? 전통.
<laughs>
나도 안경 쓸까?
어?
<laughs>
자랑해라.
Maki's birthday present
Birthday present from Maki.
from Maki.
Show them the details. I like the details. Like,
これが可愛い。 이게 귀여워.
맞아.
옆에.
メガネの그 음량
인토네이션?
Intonation 조금 어려워. メガネメガメガネメガネメガネどっちだろう。メガネメガネ。
メガネ。メガネ。
<laughs> 絶対そっちじゃない。
メガネ。
絶対そっちじゃない。みんなメガネメガネの
<laughs> わかったって。あ、
メガネメガネメガネメガネのイントネーションちょっと教えて。
メガネ、メガネ、メガネ、メガネ。下がるってよ。
メガネ、そう、メガネ。
メガネ。
<laughs> 絶対そっち。メガネ。メガネ合ってますかみんな。教えて。メガネ。絶対メガネじゃない。
メガネ。あ、メガネ는 아니고 메가네.
絶対。<laughs> 오케이, 오케이.
메가네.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メガネ。
잠깐만.
어?
아,
メガネ。
어?
메가네.
メガネ。
負けました。
가방 와?
가방.
<laughs> いや、これマジで面白いから。
진짜.
みんな、ちょっと前、なんだっけ、ジョジョが、ズボン、服とか、いろいろ買って、ブガチになんか見せてるとき、カバンカバン買った <laughs> って言って。
가방.
カバン、カバン。カバン、カバン。かわいいって。関西弁になってる。
でも가방.
가방. 한국어로?
가방.
가방.じゃん。カバン。라고 해?
かだから。カバン。カバン。
どういうこと？かだから。
カバン。
カバン。 밥 먹었어?
아니.
좀 가져 먹자. 쉽다면 말고. 쉽다고?
아, 식당 가자는 줄 알았지.
알았어. 아니.
<laughs> 식당 가자고?
<laughs> 식당은 좋아. 왜 갑자기 다들 그 멤버들이랑 싸우지 마, 니콜라스 멤버들이랑 싸우지 마라고.
그만 좀 싸워.
나 안 싸우는데.
<laughs>
<laughs> 너무 그니까.
안 싸우는데? 근데 왜?
아니, 안 싸웠어. 다들 계속 뭐 마키랑 싸우지 마, 타키랑 싸우지 마. 저랑 아직 안 싸워서. 아니, <laughs> 잘 안 싸웠다. 내 머리 만져도 되냐고? 안 됩니다.
르네도 안 돼?
눈에 아니야.
눈에 나면. 에! 봐봐. <laughs> 아니 내가 사고 싶은 거 아니고. 아이 봐봐.
만지지 말라 그러면 만지고 싶잖아.
<laughs> 그럼 내 탓이야? 뭐야?
パンダはおかしいな。
パンダを異様に守ってるなっていうのはありましたけど。
많이 안 지고 여러분 눈에 다 틱톡 보고 싶대. <laughs> 뭐 물이 가져. <laughs> 동글동글. 뭐더라? <laughs> 축하드립니다. 연준님.
선배님.
아, 연준 선배님. 아주 축하드립니다.
내일
왜? 하고 싶어?
내일 해보고 싶긴 한데 뭔가 뭐가
아니 많이 있어. 예전에 많이 검색해봤는데 약간 이런 간단한 거 좋지 않아? 이런 거?
어, 귀엽네.
약간 잘 어려울 것 같아.
귀여운 것 같아.
예쁘다. 주주.
응?
응. 해.
뭘?
<laughs> 네요.
내일? 언젠가.
언젠가. <laughs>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해. <laughs> 맨날 말만 언젠가.
오, 앞머리 많이 자랐어.
그러네? 바보 강아지 같아. 오늘 왜 이렇게 머리 안 좋아 보여?
머리 안 좋아 보이냐고? 그래? 바보 같아? 그럼 이렇게 똑똑해 보여?
아니, 그냥 정상.
머리 안 좋아 보인다는 말 처음 들었어.
이건 보통 어떻게 말해? 약간 바보 같아.
바보 같아. 그냥 멍청해 보여.
멍청해 보여. 멍청이. 트윈스 같다고?
어디 가요?
아닌데?
안경 때문이야 이거.
에이주 바보.
바보예요. 그렇죠.
또 뭐? 그 다음 없어? 아 그냥?
<laughs> 아, 나도 말하려 했는데 <laughs> 못하겠어.
뭔가 <laughs> 그런 말 할 줄 알았는데.
<laughs> 어.
<laughs> 해봐, 해봐. 르네잖아. 뭐 해봐.
<laughs>
뭐라고 하고 싶었는데?
바보예요.
말해. <laughs> 빨리. 5, 6, 7, 8.
르네밖에 모르는 바보예요.
아니 더 할 수 있잖아.
어?
더. 이거 르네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 마음에 보여줘봐.
<laughs>
맞아, 나 바보야. 눈에 밖에 안 보이는 바보. 이런 거 말해야지.
똑같잖아.
아니, 너 뭐라고 했는데?
르네밖에 모르는 바보.
귀엽다. 똑같잖아. <laughs> 아, 그래? 내거 더 멋있는 것 같은데. <laughs> 싸워라. 안 싸워. 나 착해. 뭐야?
아니, 착한 거랑 싸우는 거랑은 다르지.
왜? 뭐가 다른데?
그럼 나도 착해.
응. 왜? <laughs> 착하지 않았어?
그래?
<laughs> 아니, 맨날 착한 척 하잖아.
내가?
응. 너가 착한 척 아니고 그냥 착해 보이는 것만.
착한 거야.
Outside and inside, there's different.
응. 니콜? 응, different. No.
Outside, inside?
No outside inside.
For me, outside, inside are the same. And for you, you're different. You're like,
No, no, no. Yeah.
yeah, see? 認めた。
I'm devil. 악마.
응, 엄마야 맞나? 맞아. 바보 악마.
그럼 넌 뭔데?
천재 천사. <laughs> 천천.
앞으로 천천히라고.
방.
뭐?
<laughs> 바보 악마. <laughs> 방. 천천. 천천히 꺼. 방. 방. <laughs> 이제.
박의주.
박. 앙 아니었어? 앙인 줄.
악.
악마. 악마. 좀 발음하기 좀 어렵네. 해봐.
악마.
그거 봐. 앙라고 했잖아.
어. 그거는
제대로 한번 발음해봐. 읽으면서.
쓰면 악마인데 악마라고 그냥 하지.
그치? 악마 인 줄. 어렵네?
천재 천사 니콜 그런 것도 몰라?
어. 왜?
모를 수 있지.
<laughs> 아니 정사도 나라 이렇게 따로 따로 있지.
<laughs>
<laughs> そう、青春病、そう、ジョジョの青春病の MV 出ました。みんな見ましたか？え、めっちゃいいんじゃない？
영화인
めっちゃよかった。マジで。MV ん줄。
これがかっこよかった。
まあまあ、俺も。 <laughs> 負けない。
찬찬 찬찬도
トントンそう。そうだよ。トントンもバスケ할 줄 알아요。え、今日やる？今日ちょっと時間あるから。やらない。なんでやらないの？
やりたくないか
やば。うわ、こいつもうバスケのこと飽きちゃった。
そうじゃなくて。
じゃあ何？
今日はそういう日じゃないから。
じゃあいつ？
いつか。
<laughs> 봐봐, 맨날 말만 해. 그거 뭐해? 밥 먹고 뭐
말만 하는 게 아니라
なんかめっちゃ久しぶりなんかちょっと時間できたのに。
休む？
休むな。 <laughs> じゃあ絵描くのとバスケどっち？
絵描く。今日は動いたくない。動きたくない。
ずっと動いてないよ。
動いてるよ。
うん、どうした？ああ、そうか。今日運動してきたの？
いや。
いや、動いてないやん。 <laughs> 嘘やん。動いてないやん。
動いたよ。
何？どこ？能登？
宿舎からここまで来たじゃん。
歩いてきたの？運転もお前じゃないし。 <laughs> 何もしてないのに。いや、みんな優しい。そういう時あるねって。エイジはそういう時しかないですよ。マジで。
本当？
何？
じゃあこれから、うん。
見て、もうすねてる。
<laughs>
<laughs> うわ、心狭っ。
やだ。 <laughs> うわ、腹立つ。
だから行こうって。
じゃあいつもこうやって誘って、もう俺が断ったら俺がなんか悪い人みたいになっちゃうから。
悪いよ。
<laughs>
<laughs>
俺にも断る権利はある。
うん。
そうだよね。
うん。うん。なんで言った？なんで言った？なんで言った？なんで言った？なんでないと言ったことない。あるよ。
うん。
うん。
俺화해하자。
아니, 안 싸웠는데. <laughs> 봐봐, 일본적.
이러고서는 맨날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화? 진짜.
아이.
이제 르네들 다 알게 된 거야.
뭐? 이거로? 그냥 가끔 뭐 화내는 게 뭐 건강한데 좋아. 엄마 아니 그 스트레스 풀리게 해주는 거야. 뭔지 알지? 봐봐. 그래서 뭐 이거 답답해 죽겠는데
스트레스.
뒤죽게
아, 이러는데 제가 화를 안 내, 안 내. 그러고서 화내면 아, 의주는 진짜 겉과 속이 달라요 이러고. 그래.
너 왜? <laughs> 갑자기 <laughs> 뭐?
지는 게 이기는 거라고 그랬어. 이겼어. 졌어.
그게 이기는 사람 하는 표정이야. <laughs> Nico is a baby. No, I'm not a baby. He's a baby. <laughs> 그게 이긴 사람 하는 표정이야? 그냥 주지 하울링한다. そうだ、雑誌撮ったやん、俺ら。
うん。
우리 그 한국 그 아리나?
아레나?
아레나 그 잡지 촬영 같이 해는 뭐 재미있는 에피소드 그런 거 있나? 있었나? 진짜 편하게 그 촬영했던 것 같아.
맞아. 그리고 거기 있는 그 갈비탕을 준비해 주셨는데.
맞아. 다 우리 좋아하는 음식 다 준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동 받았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 초콜릿 그거 있잖아.
아,
그 뭐라고?
퐁듀?
약간 온천 같은.
온천. <laughs> 아, 그 뭐냐, 초콜릿 흘러내리는 게 뭐지?
초콜릿 온천 같은.
분수?
분수. 그게 다 준비해 주셔가지고 와, 너무.
<laughs> 갈비탕이 분수에서 나온 게 아니고요.
<laughs> 갈비탕 So, why Maki is grow up so fast?
갈비.
Why? I don't know why. Like you're saying, like Maki is already 183, right? Like centimeter. Like, can you guys believe that? Like I mean, 2 years ago, like he's still like a baby and sit on my lap, like my younger brother, and now he's like taller than me, bigger than me. Can you believe that?
Can you believe that? No. No. 야, 아직
그리고 뭐?
내가 더 커.
그래, 잘했어. 아니, 부모님한테 감사해야지.
감사합니다.
네가 잘한 거 아니고 부모님.
왜 나 줄넘기 열심히 했어.
뭐 어떻게?
쌩쌩.
거의 DNA야, DNA. 감사드려야지.
감사합니다.
부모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른 멤버들만큼 그 커지지 않았지만 근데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키는 중요하지 않아.
맞아. 아니 그 성격이랑 분위기지. 뭐 그 매력이지. 매력 중요합니다. 외모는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
외모 관리 진짜 열심히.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진짜 엄청 잘생긴 사람보다 멋있는 사람 되고 싶어. 뭔지 알지? 아니야?
어, 맞아.
<laughs> 그러면 진짜 나는 뭐 많은 사람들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게 그게 멋있다고 생각해요.
멋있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그럼 멋있는 사람이지.
아 그래 내 가치관이라.
자기 만족하면서 살면 돼. 멋있는 거야.
어떤 사람 되고 싶어?
행복할 줄 아는 사람.
어.
멋있어.
좋아, 좋아.
다 멋있어.
다 멋있어. 열심히
갑자기 <laughs> 뭔가
자기 삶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 다 멋있어.
너네들도 다 멋있어.
스포일러? 스포. 스포 しようかな。
뭐야 그게.
<laughs> 배고파.
나도.
고마워. 오늘 일단 여기까지.
이건 배꼽 시계가
맞아.
알람이.
그 의주 멋있는 사람 되고 싶어서 이제 가야 됩니다. 그 배고프면 좀 네, 멋이 떨어졌어. <laughs> 이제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밥 많이 먹고 그 이미 저녁이지만 행복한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皆さんご飯食べなかったら早く食べてね。俺らも今ご飯食べに行きます。はい、また。
바이바이. 와이니만.
See you guys soon. 愛你们。晚安。
晚安。
晚安、まだ晚安じゃないか。
こんばんは。
で、こんばんは。はい、皆さん早くご飯食べてね。またね。大好きだよ。
またね。
写真とか TikTok いっぱい撮って皆さんに見せたいと思うので、ね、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バイバイ。